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디슨 이브이입니다. 에디슨 EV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연장 이틀 강하게 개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한가 쳤고 오늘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밑으로 많이 밀렸어요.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이 갖고 있으니까 수급상으로는 일단 안 좋은 모습이죠. 근데 요 정도 관점은 언제든지 넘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오늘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서 음봉으로 밀렸다라는 게 조금 껄쩍지근해요. 그러면 이제 요 갭 메꾸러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결론적으로. 아니면 요 전고점이나 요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도 있다. 그리고 얼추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비씨로 올라간 자리잖아요. 조금 더 슈팅이 나온 것 같은데 올라갔고 밀렸기 때문에 이제 돌파한 전고점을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월 오일 날 읽어드렸는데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상승 추세선을 그으면 이쪽에서 이렇게 완만한 추세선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재수 없으면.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복사를 해서 이렇게 그리면 요 고점에다 이렇게 얹으면 요 고점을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요 고점 넘어가야 된다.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오늘 저점, 오늘 저점이 삼만 이천 원이잖아요. 여기를 일단 이탈하지 않는 거예요. 삼만 이천 원을. 삼만 이천 원을 일단 이탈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왜냐면 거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삼만 이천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갭을 충분히 메꾸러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고점이 하나 이제 버팅기고 있는 라인이 있어요. 요, 요 구간. 삼만 이천, 아니 삼만 원 정도 구간이 하나 버팅기고 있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이십, 육십일선 언저리니까 그 구간에서 어떤 모양을, 그러니까 그 구간이 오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빠지는 N장이 될 거예요. 여기서 요, 요까지 내려왔고 눌렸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내려오는 구간이 이만 구천이백 원 정도 나오네요. 요게 이제 조그만한 N장이에요. 이만 구천이백 원. 그럼 여기다가 써놓을게요. 이만 구천이백 원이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장이고, 여기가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내려왔고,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빠지는 거니까 조금 더 크게 빠지게 된다고 해서 이만 칠천칠백 원? 요 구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구간에서 양봉이 뜨거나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고, 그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요 라인은 이탈 안 하는 게 좋겠죠. 돌파한 전고점 있는 라인이고, 조금 상한가 친 금액도 있지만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은 일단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 여기 이탈하면 쭉쭉쭉 밀릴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방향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 오늘 몸뚱아리 있잖아요. 시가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넘어가면 물론 전고점이 이제 사만 팔백 원이니까 여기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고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지금 이쪽 구간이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쪽 구간이 갭은 특별히 없네요. 큰 갭은 없으니까 큰 갭은 없으니까 요 구간까지도 넘어가면 갈 수 있다라는 거. 요 상한가 친 금액 있잖아요. 거기 이제 조금 밑에 있는 구간 사만 칠천, 사만 팔천 원대까지도 일단 넘어간다면, 근데 거래량이 좀 실려야 돼요. 거래량이 안 실리면 안 돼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넘어간다면 사만 팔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에디슨 이브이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